때문에 행복할 수 있어요. 그러나 당신은 남자다운 남자인데 울기는 우나요? 맛있어요? 마음 약한, 마음 약한, 마음 약한 이 여자도 울지 않는데. 사랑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무쪼록 여기 계신 여러분들, 네, 올해 항상 건강하시고 뭐니 뭐니 해도 코로나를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견딜 수도 있어요. 잊을 수도 있어요. 여자 여자이기 때문에 처럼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당신은 남자다운 남자인데 울기는 우나요? 마음 약한, 마음 약한, 마음 약한, 마음 약한 이 여자도 울지 않는데. 그러나 당신은 남자다운 남자인데 울기는 우나요? 마음 약한, 마음 약한, 마음 약한, 마음 약한 이 여자도 울지 않는데 윤경이도 울지 않는데. 아이고, 아니 세상에 가려면 매너 있게 노래 딱 끝나면 그때 멋있게 가야지. 나는 열심히 노래하고 있는데 그냥 생뚱맞게 가면은 나는 어쩌란 말이요. 그냥 뭐 가는 사람이 있으면 또 오는 사람도 있고, 응? 앉으세요. 네, 편한 자리 하세요. 응. 내가 이제 비가 와서 좀 쌀쌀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 추우면은 또 집구석에 갈까봐 내가 지금 보일러 틀어놨네. 앉아봐요. 따뜻해. 따뜻하지요? 내가 지금 보일러 틀어놨어. <laughs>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여기 지구석이 최고네. 왜? 몇 팔아주면 막 떡도 주지.